시편 기자는 주님의 말씀, 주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라서 바르게 살고자 한 그런 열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는 그토록 말씀을 사모했어요. 주의 어떤 여건, 처지 거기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신앙생활하는데 어려움이 많고 힘든 일들이 많고 자기를 괴롭히는 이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거에 좌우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말씀 또 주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라서 바르게 살려고 애썼다. 주님의 뜻대로 바르게 살려고 하면 주님의 율례를 알아야지요. 주님의 말씀을 알아야지요. 주님의 거룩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깨달아 알아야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 것 아닙니까?
아멘.
그래서 그는 그토록 말씀을 사모했다. 그 말씀을 깨닫기를 원했다. 주님의 뜻을 알기를 원했다. 바로 알아야 바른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아멘.
그래 거기에 열정을 다 쏟았다. 우리도 신앙생활할 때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돼요. 이런 열정적인 삶을 살아가는 자만이 그 어느 때라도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할 수 있어요. 지금 내가 세상 종말을 고한다 할지라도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그렇게 할 수 있다니까요. 그런 열정적인 삶을 살아야. 그게 뭡니까? 신앙생활을 변함없이 꾸준하게 열심을 다해서 하는 삶이지요. 신앙생활 바로 하는 삶이지요. 그 신앙생활만 그렇게 바로 하면 어느 때 주님 오실지라도 걱정할 것도 없어요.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할 수 있다니까요. 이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말세 치말에 처하여 살고 있는 우리들은 이런 신앙의 삶이 되어야 항상 구원받은 확신 속에서 하늘나라가 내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주님의 율례를 내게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말했고, 주님 하신 뜻을 깨달아 알게 해 주세요 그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야 바른 신앙의 삶을 살 수 있게 까닭에 그렇게 말했다 그 말이요. 그러니까 우리들도 시편 기자의 삶을 본받아서 바른 신앙의 삶을 사는 게 옳다, 복된 거다 이거 깨닫고 그런 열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여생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